어우 간지러. 어우 간지러. 어 간지러 죽겠어.
안녕하십니까, 박혜성입니다. 오늘은 중년에서 노년까지 자주 발생하는 피부 가려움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가려움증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모르시거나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도 해결되지 않는 분들에게 오늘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도 바빠서 관리를 못하다 보니 항상 피부가 건조하고 가려웠거든요. 본론으로 들어가면 중년 피부 가려움증의 대표적인 원인은 바로 건조한 피부 때문입니다. 실제로 사십 대부터 피부가 점점 점점 건조해져서 칠십 세 이상이 되면 오십 퍼센트 이상이 피부 가려움증을 호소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년기에 유독 건조함과 가려움증이 심해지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노화로 인해서 피부가 얇아지면서 피부 수분력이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때는 피부의 수분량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유지되는 반면에 나이가 들수록 점점점 떨어져서 노년에는 피부 수분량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노화로 인해서 피지선이 위축되고 피부 장벽이 약해진다면 수분을 끌어당기는 힘이 줄어들어서 제대로 된 영양 공급과 수분 공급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결국 중년의 가려움증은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지속적인 보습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높은 피부 보습력과 가려움증을 해결하기 위한 제품을 권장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메디로지아 에이치씨씨 크림입니다. 메디로지아만의 에이치씨씨 포뮬러가 적용되는데요. H, 칠중 히알루론산, C, 세라마이드, C, 콜라겐. 이 세 가지 성분을 배합하여 피부 보습, 피부 탄력, 그리고 피부 장벽까지 잡은 고보습 크림입니다. 피부 임상시험 결과 단 한 번의 사용으로 백이십 시간 동안 피부 보습이 지속되는 것을 확인하였고, 가장 중요한 피부 가려움 완화 효과도 검증받은 제품입니다. 노르웨이 빙하수 들어보셨나요? 바로 이 제품에 함유된 노르웨이 빙하수가 미네랄과 영양소가 엄청 풍부하여서 피부 깊숙이까지 수분을 공급한다고 합니다. 에이치씨씨 크림의 놀라운 점은 백이십 시간 보습, 가려움 완화뿐만 아니라 식약처에서 인증받은 미백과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이어도 피부에 자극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저도 아주 중요하게 따지는 부분이거든요. 따끔거리거나 너무 끈적이면 안 되니까요. 에이치씨씨 크림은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통해서 피부 자극 지수 영 퍼센트를 확인했고요. 비건 표준 인증원에서 순식물성 제품으로 인증받았다는 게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에이치씨씨 크림은 얼굴과 바디 모두 바를 수 있고 이백 밀리리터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촉촉하고 매끄럽고 흡수가 잘 되고 정말 좋네요. 저도 바빠서 잘 관리를 못했지만 앞으로 꾸준하게 메디로지아로 관리해 볼 생각입니다. 중년 가려운 피부 이제 긁지 말고 긁지 말고 메디로지아 하세요. <laughs> 겨드랑이 가려운 사람 많아. 제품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주세요.